오늘은 닐 암스트롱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혹시 닐 암스트롱에서 대해 아는 친구
달 착륙한 사람요?
손 들어보세요.
아,
첫 번째로 달을 착륙한 사람이라는 건 다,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어떤 점을 설명해주고 싶어요?
음, 닐 암스트롱은 어렸을 적부터 비행기를 좋아했어요.
음. 음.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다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비행기 책을 많이 읽었죠? 백 권째 될 수 있겠는 것 같아요.
오. 음.
진짜.
도서관에 있는 책을 다 읽었다던데.
그리고 비행기 모형도 만, 만들어 봤고, 비행기 종류들도 알아봤고,
음. 꿈을 위한 활동을 많이 했네요.
꿈을 위한 활동을 많이 해서
음. 여기 보고 설명해 주세요, 서연아. 음.
군, 공, 면허, 조종사 면허증도 땄어요.
오, 진짜요?
첫 번째로 비행기를 한번 타고, 그게 음, 열한 살인가 몇 살인가?
음. 음.
열, 열여섯 살에, 그게 열여섯 살이었어요.
음. 아, 굉장하네요. 열여섯 살이면.
첫 번째로 비행기를 탔고, 그 다음에는 또 십일 호를 탔어요.
음.
세, 세 명에서.
인공위성? 못 탔는데.
음, 이만한 비행선에 세 명이 탔어요.
우와. 누구 누구 탔나요?
그중, 그중 한 명이 닐 암스트롱이었지요.
한 명이? 어머야. 엄청나네요.
이, 알, 삼, 팔, 처음으로 발에 발을 디뎠어요.
음.
뭐라고 말했느냐면은
네, 뭐라고 말했어요? 처음에 발을 디뎌서.
이것은 인간에겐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는 위대한 도약이다라고 말했어요.
와, 정말요.
여기 뒤에 문제 있는데 엄마한테 도, 사산, 엄마한테 쫄라서 이거 한 권 빌려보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 시간엔 닐암스트롱 했으니까 다음 시간 누군가요?
다음 시간요?
네.
다음 시간은 존 고다드인데
알겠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일, 일 분 후에 다시 나옵니다.
네.